샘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사 장 십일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는 장면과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십삼 절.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하시니 십사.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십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십육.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십칠 절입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사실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베푸셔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반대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서 오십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세례 요한은 말리면서 깜짝 놀라게 되죠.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십니까? 이 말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제 허락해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말씀하고 요한이 드디어 허락하고 그곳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사람이 보기에는 온전치 못하고 때로는 반대적인 그런 상황에 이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때로는 하나님이 이루는 과정임을 알 수 있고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님께서 가시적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성령의 가시적인 역사라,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증명하신 거죠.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일 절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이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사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육 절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을 금식하셨고 금식하신 직후에 마귀에게 이와 같은 시험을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약해서 시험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단의 정체와 그리고 방해를 우리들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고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때그때마다 말씀을 통해서 마귀의 공격을 다 이겨내셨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팔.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십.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십일 절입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이렇게 해서 예수님은 세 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고 세 번 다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의 시험과 승리는 곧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미리 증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승리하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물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과 그리고 사십 일 금식하신 이후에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는 장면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모습 그리고 마귀에게 시험 받으신 모습 모두가 다 인간의 모습을 입으신 예수님의 모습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거쳐야 하는 과정을 말씀해 주기도 하셨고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고 이기신 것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또 사역하는 우리들에게 마귀의 시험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고요. 또 예수님께서 승리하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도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현장에서 우리는 많은 공격과 방해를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승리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날마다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마귀의 세 번 공격과 시험이 있었지만 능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이기셨고 우리에게 승리의 표현, 승리의 확증, 승리의 방법을 가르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수많은 마귀의 공격을 받을 수 있지만 그러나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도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고 날마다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